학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치더블유비에스의 이승현.
김아람입니다. 캠퍼스의 단풍이 예쁘게 물들고 있는데 저희는 왜 도서관 스터디룸에 모여 있을까요? 바로 낭만보다 학점이 더 중요한 잔인한 중간고사의 계절이 돌아왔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밤샘 공부는 기본이고 무거운 전공책에 노트북까지 챙겨 다니려니 어깨가 정말 무거운데요. 특히 과제에 필요한 자료를 찾으려고 도서관에 왔는데 막상 책이 없거나 넓은 도서관에 어디서부터 살펴봐야 할지 방황했던 경험 다들 한 번쯤 있으시죠? 오늘 저희 영상은 바로 그런 학우분들의 고민을 한 방에 해결해줄 꿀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네, 바로 여러분의 시험 기간을 구원해줄 비밀 병기, 우리 학교 도서관 홈페이지 이백 퍼센트 활용법을 준비했습니다. 단순히 책을 검색하는 것을 넘어 편하게 논문을 찾고 새로운 언어를 배우는 등 여러분이 몰랐던 숨겨진 기능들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오늘 이 비법을 전수하기 위해 저희뿐만 아니라 세 명의 숨은 고수들까지 함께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가장 먼저 도서관 이용의 기본이죠. 자료 검색 기능부터 알아볼까요? 특정 도서를 찾을 땐 통합 검색을 이용하면 되지만 과제 주제는 정해졌는데 어떤 책을 봐야 할지 막막할 땐 학과별 주제 검색을 활용해보세요. 내 전공을 선택하면 관련된 추천 도서 목록이 쭉 나오기 때문에 리포트 주제를 잡거나 아이디어를 얻기에 정말 좋답니다.
다음은 레포트 시즌에 가장 큰 힘이 되어줄 학술디비 활용법입니다. 도서관 홈페이지를 통해 접속하면 유료로 열람해야 하는 전문 논문들을 무료로 무제한으로 열람할 수 있어요. 특히 국내 자료는 디비피아나 키스를, 해외 자료나 석박사 학위 논문까지 보고 싶을 땐 리스를 활용하면 좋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국립중앙도서관이나 국회도서관과도 연계되어 있어 학교 도서관을 통한다면 국가급 자료까지 모두 열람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료 찾으러 여러 사이트를 헤맬 필요가 없겠죠?
도서관에서 토익과 코딩 공부까지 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홈페이지의 자격증, 강좌 메뉴는 정말 숨겨진 꿀기능인데요. 해커스 어학 강좌를 통해 각종 어학 시험을 무료로 준비할 수 있고, 아이티고에서는 사무에 필요한 자격증 취득부터 그래픽 디자인, 코딩 등 평소 배우고 싶었던 기술이나 실무에 꼭 필요한 능력까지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비싼 인터넷 강의, 이제 돈 내고 듣지 마세요.
이번에는 두 손 가볍게 즐기는 독서, 전자책과 오디오북입니다.
예스이십사 전자도서관을 통해 스마트폰으로 편하게 오만 구천여 권의 책을 빌려볼 수 있고요. 등하굣길이나 운동할 땐 귀로 듣는 책 윌라 오디오북을 이용해보세요. 짬나는 시간에는 국내외 최신 잡지를 볼 수 있는 모아진 전자잡지까지 우리 학교 도서관 정말 알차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이 모든 기능을 관리하는 공간, My Library입니다. 내가 빌린 책이 몇 권인지, 반납일이 언제인지 헷갈릴 때 있으시죠? 이곳에서 대출 현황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납일이 임박했는데 책을 더 보고 싶다면 다른 사람이 예약하지 않은 책에 한해 연기도 가능해요. 혹시 도서관에 없는 책이 있다면 희망도서로 구매 신청을 할 수도 있습니다. 팀플의 성지, 스터디룸 예약 역시 마이 라이브러리에서 할 수 있으니 도서관을 이용하기 전후엔 꼭 들려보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겠죠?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도서관 홈페이지 꿀팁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숨겨진 기능들이 정말 많아서 저희도 이번에 준비하면서 많이 배웠답니다.
오늘 알려드린 기능들만 잘 활용해도 나리 여러분들의 시험 기간이 한결 편안해질 거라고 믿습니다. 무거운 책을 들고 다닐 필요도, 자료를 찾아 헤맬 필요도 없이 더 스마트하게 공부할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배운 기능들 영상이 끝나자마자 바로 도서관 홈페이지에 로그인해서 꼭 한번 써보시길 바랄게요. 한두 번 사용하다 보면 금방 익숙해져서 앞으로의 대학생활 내내 든든한 무기가 되어줄 것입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달에 더욱 유익하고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남은 시험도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하고 즐거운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그럼 모두들 안녕! 시험 대박 나세요!